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어, 작은 보너스 선물을 같이 드려볼까 해요. 제가 지금까지는 정말 뭐 큰 이벤트도 없고 묵묵하게 그냥 이렇게 걸어왔는데요. 어, 지금 이벤트들도 많이 하는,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그죠? 제가 좀 많이 늦었죠. 그죠? <laughs> 음, 사실 이걸 어떻게 하, 할지도 모르겠고 해서 조금, 어, 천천히, 네, 좀 미룬 느낌이 있어요. 근데 지금부터라도 이렇게 작게나마 조금씩 조금씩 한번 여러분들께 다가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아이들, 네, 쌩얼 예쁜 아이들만 선별을 해봤고요. 오늘 그 마리아 쌩얼을, 어, 주문을 주시면 제가, 음, 마리아금 철화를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철화는 대략 요런 사이즈. 사이즈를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 오 센티미터, 그 다음 뭐 한 요쪽으로는 한 사 점 오 센티미터, 네. 여기는 사 점 오 센티미터, 사, 사 센티미터 요 정도 나오고, 또 제가 이렇게 몇 개 선별을 해놨는데요. 요 아이도 뭐 한 사 센티미터, 요 비슷한 사이즈예요. 오 센티미터 요 정도 되는 아이들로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금도 예쁘게 들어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죠? 그죠? 근데 뭐 반틈 들어있고 이런 아이들 아니에요. 정말 다 예쁘게 상품성 있게 예쁘게 들어있는 마리아금 철화 같이 보내드리고요. 정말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진짜 더 크고 좋은 아이들로만 선별을 했어요. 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 네, 끝까지 잘 지켜봐 주시고, 오늘은 열다섯 개 아이들 준비를 해봤고요. 어, 같이 보내드리는 철화는 제가 아까 보여드린 아이들, 비슷한 아이들로 해서, 어, 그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딱 짝지어서 정해진 아이는 없고, 아까 보여드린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로 해서 같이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일 번 시작합니다. 일 번 마리아금이고요. 한국 모습 위에서 봤을 때 아주 반듯하고 잎장도 괜찮고요. 네, 측면 모습 같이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금 상태 최상입니다. 정말 예뻐요. 금 복륜으로 해서 모든 잎장에 아주 잘 들어있는 아이예요.
사이즈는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오늘 열다섯 아이 준비했다고 네, 말씀드렸는데 요 아이들 각 전부 다 십만 원에 네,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요. 정말 이 보여드리는 쌩얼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그만큼 가치가 있는 아이들로만 선별을 했으니까요. 네, 보너스 선물도 같이 받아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일 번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 이 번 마리아금 쌩얼. 이 아이는 정말 예쁘게 네, 핑크빛으로 물도 들어있어요. 물도 들었고 측면 이렇게 보시면 층수도 좋네요. 층수도 아주 예쁜 아이고요. 항공 모습 전체 금 잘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 보겠습니다. 크기는 한 육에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이 번 마리아입니다. 삼 번 보여드릴게요. 삼 번 잎장 널찍널찍하게 네, 잎성 좋은 아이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금 상태도 좋습니다. 어느 하나 잎장에 뭐, 네, 무지 이런 전혀 없고 모든 잎장에 금 아주 골고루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나오는 마리아금입니다. 예쁘죠? 삼 번입니다. 사 번이고요. 사 번 마리아금. 이 아이도 잎장도 많고, 네, 잎장도 많고 이 아이도 잎, 잎이 널찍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측면 모습, 층수도 좋고요. 정말 오늘 네, 십만 원 이상의 가치 있는 아이들이에요. 평소에 보여드리는 아이보다 훨씬 더 좋은 아이들로만 고른 것 같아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크기는 이 아이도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칠 센티미터 나오는 사 번 마리아금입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 이 아이도 색감도 예쁘고요. 금 상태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은 마리아금이고요. 측면 모습 같이 보여드리고요. 저희가 요 아이들 다 이제 삽목판에다가 심어놨어요. 그래서 아주 뿌리 튼튼하고 잘 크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같이 드리는 마리아금 철화는 뭐 랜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아이들, 어, 그런 아이들 위주로 해서 네, 그렇게 비슷한 아이들로 제가 선별을 해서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예쁜 아이들로만 보내드릴게요.
육 번, 네, 육 번 마리아 금이에요. 이 아이도 수형도 반듯하고 여기 잎장이 하나, 네, 약간 올금 비슷하게 나왔는데 속잎장에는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그, 네, 그래서 크게 문제가 되어 보이진 않습니다. 속잎장에 복륜으로 아주 잘 나오고 있는 마리아 금생얼입니다. 측면 모습 같이 보여드리고요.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 한 육 점 오에서 한 칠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육 번, 네, 마리아입니다. 칠 번이고요. 네, 이 아이 정말 예쁘네요. 잎성도 좋고 금, 네, 완전 복륜으로 해서 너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속잎장에 보이시죠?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사이즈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이즈 보시면 칠 센티미터 나오는데요. 측면 모습 같이 보여드리고요. 여러분 오늘 선착순이에요. 네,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시면 빨리 네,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 가지고 싶은 아이 품으실 수 있을 거예요. 칠 번 마리아금 십만 원 드립니다. 네, 팔 번입니다. 팔 번 위에서 봤을 때 아이의 모습이고요. 어, 반듯하게 자라고 있어요. 아주 반듯하게 자라고 있고 측면 모습 같이 보여드리고요. 보시면 잎장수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잎장수가 아주 많기 때문에 번식하기에 아주 좋은 아이예요. 그리고 모든 잎장의 금 상태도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잎장 테두리에 하얗게 복륜으로 해서 모든 잎장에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 속잎장도 마찬가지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제가 비슷한 크기에 또 금이 잘 들어간 예쁜 아이들로만 선별을 한다고 했는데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요. 네, 조금씩 완전히 아이들이 또 키우다 보면 아시겠지만 똑같은 엄마에서도 음, 다른 얼굴로 자랄 수도 있기 때문에 완전히 완벽하게 같진 않고요. 조금씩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시고, 어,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시면 네, 고민하지 마시고 <laughs> 네, 연락 주시고요. 네, 이 아이는 팔 번입니다. 그리고 구 번 볼게요. 구 번. 구 번도 이렇게 모든 잎장에 금 완벽하게 들어있습니다. 측면 모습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이 아이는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구 번 마리아입니다. 네, 십 번이에요. 십 번. 십 번도 네, 위에서 봤을 때 한국 모습. 얼굴 반듯하고 예쁘고요. 전체 잎장에 금 들어가 있는 거 보세요. 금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측면 모습 네, 같이 보시고요. 크기 한번 볼게요. 크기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이렇게 재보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십 번 마리아입니다. 십일 번 마리아예요. 십일 번. 십일 번은 이렇게 금이 조금 더 눈에 띄게 도드라지게 잘 보여지는 아이예요. 크기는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칠 센티미터의 마리아금 쌩얼입니다. 철화와 함께 받으셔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십이 번 아이는 잎장이 시원시원하게 쭉쭉 뻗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전체적으로 금 상태 좋고요. 사이즈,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렇게 측면 모습 같이 보여드리고요. 요 뒤편으로 살짝 잎장이 더 많아요. 여기 뒤로 잎장 보이시죠? 뒤편에 살짝 잎장이 더 많습니다. 십이 번 마리아입니다. 네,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마리아금 쌩얼. 위에서 봤을 때 아이의 모습인데요. 아주 반듯하죠? 수형 반듯하고요. 전체적인 아이의 모습 한번 쭉 보세요. 크기 볼게요. 크기는 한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육 센티미터 나오는 예쁜 마리아금 십삼, 십삼 번입니다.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정말 하나같이 전부 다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음. 금이 다 들어있으면서도 또 아이들 보면 색감이 좀 다른 아이들이 있잖아요. 근데 진짜 하나같이 아주 색감이 예쁘게 다 표현이 잘 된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속잎장까지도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십사 번 아이입니다. 네, 십오 번 오늘의 마지막 아이예요. 십오 번. 이 아이도 위에서 봤을 때 수형은 네, 예쁘게 나오고요. 여기 잎장이 하나가 좀 금이 강해 보이는데 속잎장은 괜찮아 보입니다. 네, 속잎장 자세히 보세요. 속잎장은 괜찮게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금은 복륜으로 아주 예뻐요.
크기 볼게요. 크기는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네, 육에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네, 마리아금입니다. 이렇게 해서 네, 다시 한번 네, 철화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네, 요렇게 예쁜 철화와 함께 네, 쌩얼 철화 같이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드리는 선물이 정말 기분 좋은 선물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준비한 아이들은 여기까지예요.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초보자분들도 환영이고 네, 오늘 좋은 가격으로 네, 마리아금 만나볼 수 있는 기회니까요. 찬찬히 잘 보시고 네, 영상 잘 봐-, 보시고 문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말 즐거운 주말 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를 드릴게요. 모든 구독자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